행복한 아침입니다. 오월 십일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. 역대상 육 장 삼십일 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직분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요즘은 예배에서 대표 기도의 순서를 맡기거나 예배를 위하여 시무를 맡기면 거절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졌습니다. 책임을 맡는 것 자체가 부담스러워서 그럴 수 있고 남들보다 일찍 서둘러 출석해야 하는 것 자체도 부담스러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서 봉사하는 일은 죄인인 우리가 거룩한 예배의 한 부분을 담당하는 특권을 가지게 되므로 영광스러운 일이 될 것입니다. 그러므로 어떤 봉사가 맡겨진다면 사양하기보다는 감사히 여기고 기쁘게 받아들이며 성실하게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. 특히 예배에서 찬양하는 직분을 맡는 것은 어린 나이 때부터 가능한 봉사로 아이들에게 예배의 거룩함을 가르칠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